오늘은 청운 효자동의 두 번째 공간 시노라 서촌점에 왔는데요. 여기는 사실 카페인데 음악 감상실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카페예요. 어, 여기 오면 프렌치 토스트랑 드립 커피는 꼭 먹어야 되거든요. 저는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있거든요. 여기 창가 자리인데 여기 앉아서 음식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한 번 더 들어볼까요? 근데 여기 오면은 정말 핸드폰도 하기 싫어지는 것 같아요. 뭔가 여유 부리고 싶은 그런 날인 것 같아요.